아, 안녕하세요. 라그나게임채널입니다. 이번에는 제가 오한영, 오한영 말고 영토, 복제된 영토를 들어왔는데, 어, 영상 길이가 너무 길어지면 지루하기도 해서 십오 웨이브부터 이십 웨이브까지 도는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오컬이고요. 어, 오한영을 위주로 제가 세팅을 했는데 영토도 똑같이 잘 돌기 때문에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서는 이제 뭐가 나오는지 좀 궁금하신 분들도 있고, 오컬이 어떻게 사냥하는지 그런 분들도 많아서, 왜냐면 오컬 자체가 좀 하시는 분이 막 엄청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보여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켰고요. 어, 팁, 영토 돌 때 팁이 있는데, 이제 보통 그 이제 웨이브가 넘어갈 때 빨리빨리 템을 먹고 넘어가야지만 조금 스택 유지가 돼서요. 어, 불필요한 건 웬만하면 드시지 마시고 필요한 것만 딱딱 드시고 바로 넘어가야 돼요. 그리고 십오 단계부터는 약간 창고를 비, 그 인벤토리를 약간 비워두고 하시면 좋습니다. 이런, 이런 거 잘 안 먹거든요, 저는. 좀 건방진 게 아니고 이렇게 해야 조금 수월하게 돌 수 있다, 그런 느낌이고요. 어, 그 전판에 말, 설명하다가 보스가 나왔었죠? 이게 스택만 잘 쌓이면 오한영에서도 내가 보스를 잡았는지 안 잡았는지도 모를 때가 많을 정도로 좋아요, 불볼이. 그리고 영토 제가 해보니까 네 명, 사 인 파티 정도는 혼자 영토 버스 돌 수 있을 정도 되고요. 육 인으로 풀파티 될 때도 깰 때도 있고, 또 보스에서 스택이 없어서 못 잡을 때도 있어요. 네, 대부분 잘 깨는 편이고요. 아황산염은 꼭 먹어주고 갑충석 자체는 다 먹어주는 편입니다. 자, 맛있게 먹었죠? 그 원래 바로바로 넘어갑니다. 저는 템 잘 안 먹고. 자, 갑시다.
그리고 본인이 이제 영토 돌면서 내가 스펙이 좀 되는 것 같다 하시면은 한 명 정도 같이 지인을 데리고 와서 같이 하시면은 더 좋아요. 그러면은 보통 일 웨이브에서 십오 웨이브가 아니라 그냥 일 웨이브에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혼자 돌면 한 오 스택에서 끝나요. 근데 이제 같이 돌면 거의 무조건 육 스택으로 돌기 때문에 득템할 때 조금 더 도움이 되겠죠. 아무래도. 대신 조금 더 세지만 한 명 차이로 엄청난 차이가 나진 않기 때문에 저는 한 명을 더 모셔가지고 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이 영토를 한 명 더 데리고 하는 게 좋은 이유가 또 그 이거 자체에 챌린지가 있거든요. 영토 웨이브 도는 거에. 그래서 와서 버스 받아가는 것도 나쁘지 않겠죠? 그냥 정말 편한 것 같아요. 오컬블볼. 오원형도 역시나 어, 익숙해지면 편합니다. 근데 익숙해지기까지 좀 많이 죽고 해봐야 돼요. 템 먹다 죽고 보통 많이 그러거든요. 예, 이게 비비면서 알아서 다 죽입니다. 어, 칼날 소용돌이 여기 보면 녹색 보이시죠? 저 스택이 십이 풀인데 십을 항상 유지해 주시면서 움직, 비비시면 되고, 이제 여기 보면 바알 스킬이 있는데 이건 보스 나오면은 그때 써주시면 됩니다. 그 전까지는 뭐 따로 안 쓰셔도 되고요. 네, 템이 많이 나오죠? 씨앗. 일단 굵직한 것만 먹어주고요. 이제 헤드헌터 스택을 얼마나 잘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세고 약하고가 조금 그 텀을 잘 자기가 checking을 해야 좀 쉽게 돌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피가 만약에 이렇게 보스가 나왔는데 피가 잘 안 달면 스택이 별로 안 쌓였다는 거잖아요. 그럼 그럴 때는 잠깐 보스를 피해주면서 잡몹을 잡고 오셔서 다시 스택 쌓은 채로 싸우면 되겠습니다.
Sanity, my agent of chaos. You shall serve me whether you like it or not.
자, 끝난 것 같고요.
I'm not going anywhere.
네, 끝났네요. 네, 오한, 오한영이 아닌 영토 돌아봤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